할렐루야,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사님 지금 이제 밤 1시인데, 지금 주일날, 주일이 되죠. 지금 밤 1시니까 토요일날 라이브 예배, 우리 신유집회 8시, 토요일 8시 예배 끝나고 안수들 해주고 또 저 기차역까지 데려다 줄 사람 데려다 주고 들어와서 지금 이제 주일 설교 이제 막 끝났어요. 이제 오늘 이제 주일 설교 할 거 지금 정리해놨거든. 근데 이제 설교에 안 들어오는 성도들 때문에, 주일 설교에 안 들어오는 성도 때문에 이제 오늘 나라의 운명의 죄 때문이다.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다. 이렇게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라. 사사기를 목사님이 이제 주일 설교를 정해놨거든요. 사사기 13장 보면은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함으로 여호와께서 그들을 40년 동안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주시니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제목을, 이 사사기를 쭉 지금 여태까지 읽으면서 주일 설교 준비했는데, 우리나라의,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은 죄 때문이거든요. 지금 하나님께서 여기 사사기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죄 때문에, 그 뭐 하나님의 여호와 하나님 앞에 목전의 죄 때문에 40년 동안 블레셋 나라에 그 나라를 넘겨줬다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 대한민국 지금 운명이 지금 어떻게 될 것인가? 지금 우리가 우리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유민주주의로 우리가 이 나라를 잘 지켜나갈 것인가? 아니면 정말 여기 블레셋 나라에 넘겨준 것처럼 우리나라가 공산국가로 넘겨주느냐? 정말 이 나라의 운명이 우리나라의 백성들이, 국민들이 회개하고 나라를 위해서 이 나라의 죄가 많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넘겨줄 수도 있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이 선거를 앞두고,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회개를 진짜 많이 해야 돼요. 진짜 하나님 앞에 회개를 많이 하고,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기도하는 나라, 또 예배하는 나라, 주의를 잘 지키는 나라, 정말 하나님이 복주는 나라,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나라, 성령님이 충만한 나라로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기독교인들이 죄가 많이 적고 기독교인들이 죄가 많아요. 기독교인들이 기독교인이면서도 술, 담배 다 하고 음란하고 그리고 우상숭배하고 기독교인이면서도 그렇게 타락하고 목회자들이 음란으로 타락해져 갖고, 그리고 우리 안 믿는 백성들도 너무나 타락이 많아요. 죄로 인해서 무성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 대한민국의 운명은 죄 때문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라는 진짜 어려운 나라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선거를 앞두고 우리가 많이 회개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나라가 정말 이 기업이, 기업도 여러분 대기업의 후손들이 외국 사람들하고 결혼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기업의 비밀이 다 우리나라에서 외국으로 넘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머리 좋고 정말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서 기업이 성장하고 국민들이 그 기업에서 일해서 우리가 정말 배부르고 등 따시고 정말 행복하게 살던 이렇게 살던 이 나라가 점점 점점 우리나라의 대한민국의 기업이 자꾸 우리나라에서 사라지게 돼 있어요. 그것은 외부의 나라를 통해서 그들에게 계획한 대로 넘어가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정말 우리나라의 크고 비밀한 그 축복의 비밀을 다 이게 넘어가고 있어요. 그러니 이 하나님의 주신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 우리가 먹고 살아가고 편안하게 살아야 되는데 국가 안보적으로도 우리가 희망이 없고 우리가 미래가 안 보입니다. 그리고 또 대통령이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이 나라가 정말 앞으로 어떻게 돼야 될지 우리가 정말 바르게 우리나라가 가느냐, 정말 하나님의 축복의 나라로 정말 이 나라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 안에 바르게 가느냐가 중요하거든요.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기업도 지금 이 나라가 우리나라 백성들이 또 우리나라의 성도들이 다 죄가 많고 목회자들이 죄가 많아가지고 이제 배고픈 날만 우리에게 오고 있단 말이에요. 굶주리고 배고프고 지금은 배불러서 등 따셔서 복받아서 우리가 누리고 희락을 누리고 우리가 정말 세상을 향해서 재밌게 살아가다가 이제 날벼락이 떨어진 거예요. 우리가 금식하기 싫어도 금식할 날이 올 거고요. 우리가 울부짖기 싫어도 울부짖을 날이 올 거예요. 이 배고픔에 두려워서 부르짖어서 회개하면서 금식하면서 하나님 앞에 베옷을 입고 엎드릴 날이 올 거란 말이에요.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미리미리 회개 기도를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의 운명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가 많음으로 블레셋 나라에 그 40년 동안 넘겨줬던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주관을 어느 나라에 넘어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하나님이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여러분 회개해야 돼요. 정말 이 나라를 지켜달라고 회개해야 되고요. 자유민주 이 국민의 이 권리, 우리의 자유민주의 우리의 국민의 권리가 우리가 권리를 잃어버리면 안 되거든요. 국민의 권리를 우리가 정말 잃어버리면 안 되고요. 지혜롭고 슬기롭게 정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우리가 살고 있는 육신으로 살고 있는 대한민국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합니다. 이 나라를 회개하라고 합니다. 기독교인들이 회개해야 되고 목회자들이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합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합니다. 이 나라가 정말 그 불행한 나라가 되지 않으려면 회개하라고 외치라고 합니다. 목사님이 지금 밤 1시인데 내일 주일인데 지금 이제 설교 준비 끝나고 잠깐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다 하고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다. 여러분 개인 개인 여러분 이 간증을 듣는 모든 성도들 회개해야 됩니다. 개인의 죄가 뭉쳐서 큰 화산이 터져서 소돔과 고모라가 그 나라가 멸망한 것처럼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하나하나가 다 죄가 많아서 이 나라가 정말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죄가 많아서 그 나라가 40년 동안 뺏긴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주권을 빼앗기고 정치와 사회와 경제적으로 빼앗기는 나라가 되지 않으려면 정말 우리가 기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 나라를 위해서 여러분 금식하며 기도하시고 눈물로 기도하시고 앞으로 남은 선거일 동안 그 안에 우리 여러분들 손을 들고 나라를 위해서 부르짖어 기도하고 눈물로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하고 이 나라의 운명을 위해서 회개하면서 개개인의 죄를 회개하면서 기도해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우리가 비참하게 후손들도 비참하게 이 나라가 정말 비참한 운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의 모든 것을 다 행복도 축복도 자유도 다 잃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으로 여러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위령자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물론 목사님이 이런 간증을 내지 않아도 기도하는 분들은 열심히 나라를 위해서 목숨 걸고 기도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나 기도하지 않은 기도에 게으른 성도들은 기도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복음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하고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애국심을 갖고 이 시대에 정말 왕을 세우기 위해서도 여러분 기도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회개하라고 합니다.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라고 했으니까 회개하지 않으면 이 나라의 운명이 어디로 갈는지 몰라요. 산마루무지개 구독자 성도 여러분, 정말 시간을 다투는 이 시대에 정말 우리가 잠들을 수 없고 정말 우리가 편히 잠잘 수 없는 이 시간에 여러분 기도 많이 해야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나라가 조용하고 편안해야만 가정이 편안하고 또 미래가 보이고 후손의 앞날에 창장한 그 자녀들의 앞날을 우리가 보장받으려면 우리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금식하고 또 회개하고 나라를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저나 여러분이 되어야 되는 좀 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 나라의 운명의 지 때문에, 나라의 운명은 지 때문이다 하는 이 프로에 들어오신 성도 여러분 기도하시고 정말 마음의 뜨거운 마음으로 여러분 회개하시고 기도하는 성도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 기도하고 퇴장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이 시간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나라의 운명은 죄 때문이다 그랬으니 하나님 아버지, 이 대한민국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소돔과 고모라보다도 더 악하고 문란하고 음란하고 우상숭배가 들끓며 교회 목회자들은 타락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선지자들은 다 타락했습니다. 주의 종들이 타락했고 하나님 아버지 인본주의로 살아가는 모든 성도들과 주의 종들을 회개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심과 하나님의 성령을 거스르며 하나님을 근심시키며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의 모든 것을 회개하지 않은 모든 성도들과 목회자들이 회개하고 이 나라의 앞날의 운명을 위해서 아버지의 기도의 손을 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금식의 베옷을 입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운명을 하나님께서 평안함으로 아버지 이끌어가 주시옵시고 회개로 이끌어가 주시옵시고 아버지 자유민주주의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왕을 세워주시길 원합니다.
솔로몬 같은 지혜로운 왕을 세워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국민을 사랑하고 이 나라를 애국심을 갖고 지켜낼 수 있는 왕을 세워주시길 원하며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해서 이 나라의 경제와 기업이 아버지 하나님이여 정말 너무나 힘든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일용할 양식을 축복했고 하나님 아버지 평화를 축복했고 행복을 축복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의 아버지 하나님 모든 주권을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우리 대한민국을 용서하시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안전한 민족, 아버지 하나님 평화로운 대한민국, 살기 좋은 대한민국으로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주께서 함께 주시리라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